이번 시간에는 나이스 성적 처리 방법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10가지 내용을 순서대로 체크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교과별 평가, 교과별 학기말 종합의견, 교과 학습 발달 상황을 체크해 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 자율활동 누가 기록, 반별, 그리고 학생부 반영 기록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동아리 활동 부서 배정, 이수시간 기준 등록, 부서별 기록, 학생부 반영 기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봉사활동 누가 기록, 다섯 번째, 진로활동 누가 기록, 학생부 반영 기록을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는 진로 희망사항은 특기사항을 입력하실 때 6학년은 진로활동 동의서를 받으셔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전한 생활은 1학년, 2학년만 처리합니다. 일곱 번째, 스포츠클럽 학생부 자료 기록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먼저 스포츠클럽 활동 내역 관리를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여덟 번째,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 누가 기록과 학생부 반영 기록을 확인하셔야 되고요. 아홉 번째, 학생부 자료 반영, 자료 검증, 철자 검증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통지표 및 종합일람표 업무를 처리하시면 끝이 납니다. 순서대로 업무를 하시다 보면 빠진 것 없이 꼼꼼히 잘 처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처음부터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생 평가를 해야 됩니다. 성적 메뉴에 학생 평가를 클릭하시면 교과평가, 학기말 종합의견, 교과학습 발달 상황 이 세 가지가 있어요. 이 세 가지를 모두 처리하겠습니다. 먼저 교과평가입니다. 교과평가를 클릭하시면 교과별로 영역이 나눠져 있어요. 이 영역들을 모두 다 평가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국어의 쓰기 영역을 먼저 조회해 보겠습니다. 학생들이 나오고요. 학생을 모두 클릭하신 다음에 영역별 일괄 평가를 하신 다음에 선생님께서 수정해야 할 아이들을 수정하셔서 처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듣기 말하기 영역도 조회해 보겠습니다. 모두 평가가 되어 있죠. 이처럼 국어, 사회, 도덕, 수학, 과학 등 모든 과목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확인하실 때는 교과별 평가로 하시면 편합니다. 교과별 평가를 클릭하시면 국어 교과를 조회하면 두 가지 영역의 평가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과학을 해보겠습니다. 두 가지 영역이네요.
사회를 해보겠습니다. 두 가지, 도덕, 세 가지, 이렇게 영역별로 모두 평가가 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교과평가가 마무리되었다면 학기말 종합의견을 클릭합니다. 국어 교과를 조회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학생별로 학기말 종합의견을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하나씩 입력을 다 해주시고요. 이 입력하는 내용이나 방법들은 학교에서 그 생활기록부 작성 요령에 대해서 연수가 있을 거예요. 그때 잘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모든 교과를 또 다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모두 다 입력이 되셨다면 교과 학습 발달 상황을 체크합니다. 조회를 누르시고요. 교과 학습 발달 상황 일괄 저장할 때 주의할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1학기 내용을 보존하고자 할 경우에는 1, 2학기 모두 선택하여 저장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2학기만 체크하시고 일괄 저장을 누르시면 1학기 내용이 삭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삭제를 안 하고 보존하시려면 2학기에 작업하실 때 1학기, 2학기 모두 체크하시고 일괄 저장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학생 평가가 마무리되었다면 이제는 창의적 체험활동 자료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의적 체험활동을 입력하기 위해서는 학생 생활에 창의적 체험활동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먼저 자율활동 누가 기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인별 조회를 해보시면요. 학생 이름을 클릭하면 이 학생과 관련된 누가 기록과 학생부 반영 기록이 나옵니다. 자율활동 누가 기록을 하기 위해서는 개인별 등록보단 반별 등록이 좀 더 편합니다. 반별 등록을 체크하겠습니다. 조회를 누르시면 학생들이 나오고 일괄 등록이 있어요. 학급은 함께 움직이기 때문에 일괄 등록이 유리합니다. 학생을 모두 체크하시고요. 일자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나오는 일자는 반별 시간표에 자율활동 시간으로 입력되어 있는 날짜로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반별 시간표 작업을 모두 마무리되었다라는 전제하에 실시하는 겁니다. 해당 날짜를 선택하시고요. 관련된 활동 내용을 입력하시면 되는데 이 내용은 학급 교육과정 내에 창의적 체험활동 운영 계획에 다 나와 있을 거예요. 그걸 보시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입력 해주시고 적용을 누르시면 돼요. 적용을 누르시면 됩니다. 한번 눌러볼까요? 적용 하면 이렇게 모두 입력이 됩니다. 그런데 저장하진 않겠어요. 그런데 저장을 했어요. 만에 하나 제가 실수로 저장을 했다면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저장을 했어요.
이렇게 저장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잘못된 거 삭제할 때에는 이렇게 하나씩 체크하셔서 삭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괜히 했네요. 삭제가 가능하다라는 거 안내해 드리기 위해서 해봤습니다. 자율활동 누가 기록을 모두 마무리하셨다면 다시 개인별로 돌아가셔서요. 학생을 체크하신 다음에 학생부 반영 기록에 자료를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는 자율활동만 입력해 주시면 돼요. 지금 내용이 저는 두 개 다 자율활동이랑 동아리 활동이 모두 다 반영이 되어 있는데요. 이건 제가 작업을 처리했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고, 학생부 반영 기록에는 자율활동 내용만 입력해 주시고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모든 학생들 자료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별 누가 기록과 개인별 학생부 반영 기록을 모두 하셨다면 자율활동 기록은 모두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동아리 활동 내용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아리 활동을 입력하기 위해서는 활동 부서 만들기와 부서 배정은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누가 기록 기준 등록도 마찬가지로 선생님께서 체크 조회하신 다음에 모두 체크하셔서 저장을 해주셔서 선생님 이름이 등록이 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누가 기록 기준 등록을 하셨다면 이제는 부서별 기록을 해야 됩니다. 조회를 누르시면 아까 자율활동과 마찬가지로 개인별에서는 개인별 활동 누가 기록과 학생부 반영 기록이 별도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 활동 내용 누가 기록은 부서별 입력이 더 편합니다. 부서별 체크하시고요. 조회하시고요. 여기 나와 있는 날짜는 반별 시간표에 동아리 활동이라고 입력되어 있는 날짜입니다. 체크하시고 모든 학생 체크하시고 입력, 그리고 활동 내용을 입력하신 다음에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율활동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개인별에 들어가셔서 학생부 반영 기록은 나중에 학생부 자료 기록에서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특기사항을 입력해 주시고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학생별로 누가 활동 내용 누가 기록과 학생부 반영 기록이 모두 마무리된 상태가 동아리 활동 내용을 입력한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봉사활동 내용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개인별 조회하시면 누가 기록이 다 나와 있어요. 이것 또한 입력하실 때에는 반별을 체크하셔서요. 조회 클릭하셔서요. 학생들 모두 선택하시고 시작 일자를 학급 교육과정에 반영되어 있는 봉사활동 날짜를 선택하신 다음에 종료 일자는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시간 1시간 영역 선택해 주시고요. 캠페인인지 돕기 활동인지 환경보호 활동인지, 그리고 이거는 학교로 선택하시면 되고요. 봉사활동 내용, 교실 청소 이런 내용들이 있겠죠? 네, 그런 내용들을 여기다 적으시면 되고 적용을 하신 다음에 저장을 해주시면 돼요. 삭제도 마찬가지로 제가 보면 삭제도 마찬가지로 여기 클릭하셔서 삭제도 가능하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봉사활동 누가 기록은 그 학생부 자료 기록을 하는 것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별 자료 등록만 하시면 끝이 납니다. 자, 이제 진로활동 내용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진로활동 누가 기록에 들어가셔서요. 개인별 조회를 누르시면 이처럼 누가 기록과 학생부 반영 기록이 또 나눠져 있습니다. 누가 기록은 당연히 반별 입력을 해야겠죠? 반별을 체크하시고요. 조회. 학생 모두 체크하시고요. 일자도 이것 또한 진로활동 반별 시간표에 입력되는 날짜들이에요. 클릭하신 다음에 활동 내용 입력하신 다음에 적용 그리고 저장을 눌러주면 됩니다. 그리고 개인별로 돌아와 주셔서요. 학생부 반영 기록에 특기사항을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학생별로 모두 다 입력이 되어야겠죠? 이처럼 개인별 조회에서 진로활동 누가 기록과 학생부 반영 기록이 모두 되었다면 진로활동 내용 입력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3학년이라 입력할 수가 없는데 안전한 생활 학생부 기록 있어요. 그건 1, 2학년 학생들이 체크하셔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진로 희망사항도 있습니다. 진로 희망사항 기록도 저는 3학년이라 입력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5학년, 6학년이 등록하도록 되어 있었는데요. 특히 특기사항 입력하실 때 6학년은 진로활동 동의서를 받아야 된다라고 제가 연수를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3학년이기 때문에 진로희망사항 기록과 여기 안전한 생활 학생부 자료 기록은 하지 않습니다. 창의적 체험활동 내용을 모두 입력하셨다면 이제 선생님께서는 스포츠클럽 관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스포츠클럽 학생부 자료 기록을 누르겠습니다. 조회를 하시면요, 학생들이 나오죠. 학년, 반을 선택하신 다음에 조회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모든 학생을 체크하신 다음에 스포츠클럽 정보 가져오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입력이 되거든요. 그 내용을 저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스포츠클럽 정보는 어디에 입력하시느냐? 체육 메뉴에 학교 스포츠클럽 관리가 있습니다. 거기에 활동 내역 관리를 클릭하시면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희 반을 보면 클릭하시면 이렇게 입력들이 모두 다 돼 있어요. 18시간이 입력되어 있거든요. 네, 이 자료를 가져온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되면 선생님께서 입력하셨던 스포츠클럽 정보가 반영이 되면 이렇게 스포츠클럽 명과 시간이 특기사항에 자동적으로 입력이 됩니다. 이 내용을 저장하시면 됩니다. 선생님께서 창의적 체험활동과 학교 스포츠클럽 관리 자료가 모두 입력이 되었다면 학생부 자료 기록을 클릭합니다. 하시면 우리 선생님께서 입력했던 내용들이 다 반영이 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여기 자율활동, 동아리 활동이 있는데요. 일단 저는 여기 동아리 활동이 반영이 되어 있는데 우리 선생님께서는 반영이 안 돼 있을 거예요. 그럴 때 특기 사항 가져오기를 클릭합니다. 예를 들어 하나 클릭해 볼게요. 딱 하시면 이어쓰기와 덮어쓰기가 있어요. 우리 선생님께서는 이어쓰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우리 선생님께서는 이어쓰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덮어쓰기 하면 기존에 입력된 자료가 삭제돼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이어쓰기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자율활동 내용과 동아리 활동 내용이 입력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청소년 단체 내용은 없기 때문에 없고요. 스포츠 클럽 관련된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율 동아리도 없고요. 진로 활동 내용이 들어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서 저장을 하시면 돼요. 네, 그러면 창의적 체험활동 내용을 모두 입력이 마무리됐습니다. 선생님께서 스포츠클럽 학생부 자료 기록까지 마무리되셨다면 이제는 행동특성 및 종합의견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기 행동특성 및 종합의견을 클릭하셔서요. 선생님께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조회를 하시면 누가 기록과 학교 생활기록부 반영 기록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대부분 다 아까는 반별로 입력을 하셨는데 행동특성 누가 기록은 개인별로 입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학생별로 그때그때 기록했던 내용들을 누가 기록을 해주시면 가장 좋고요. 학교 생활기록부 반영 기록도 학생의 행동특성 및 종합의견을 잘 관찰하셔서 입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생마다 누가 기록과 생활기록부 반영 기록이 모두 입력이 되었다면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 입력이 끝이 난 겁니다. 자, 우리 선생님께서 교과평가, 창의적 체험활동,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을 모두 입력하셨다면 이제는 학교 생활기록부에 자료를 반영하셔야 됩니다. 학생부 자료 반영을 클릭하시고요. 조회를 하신 다음에 전체 반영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셔서 자료 검증을 하셔야 되는데요. 모두 체크하신 다음에 검증을 누르십니다. 보면 문제가 없을 경우에는 아무것도 없는데요. 확인 필요라고 떠 있어요. 이걸 한번 클릭해 보시면, 자, 제가 이게 봉사활동을 2월 16일 날짜에 할 건데 그걸 일단 미리 입력을 해놨어요. 그랬더니 미래일자다라고 경고문이 뜬 거죠. 나중에 이걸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철자 검증이 있어요. 철자 검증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한글 파일로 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요, F8키를 누르셔서 맞춤법 검사를 하시면 우리 선생님께서 실수했던 오타 등을 확인하시는데 좋을 겁니다. 우리 선생님께서 생활기록부 자료 반영과 검증이 마무리되셨다면 이제는 통지표와 종합일람표 업무만 남았습니다. 먼저 학생부의 생활통지표에 통지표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이 관련된 내용은 평가 담당 선생님께서 안내해 주실 거예요. 이 내용을 입력하시고요. 여기 항목도 체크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평가 담당 선생님께서 안내해 주실 겁니다. 안내에 따라서 작업하시면 되고요. 이제 통지표 자료 반영 및 반 마감 관리가 있습니다. 보시면 모두 체크하신 다음에 전체 반영을 누릅니다. 그리고 나서 반별 마감을 하시면 됩니다. 마감 업무는 모든 업무가 잘 마무리된 다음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반별 마감을 하시면 여기에 반별 마감이 마감이라고 뜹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체크를 하신 다음에 마감을 누르시면 생활통지표 마감까지 마무리가 됩니다. 네. 만약에 마감을 하셨는데 수정하셔야 된다. 그러면 통지표 마감 관리에서 먼저 여기서 마감 취소를 하시고요. 생활통지표 마감 여부에 마감이 돼 있는 거를 체크한 다음에 마감 취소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반별 마감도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통지표를 출력해 보겠습니다. 통지표 출력을 클릭하시고요. 조회를 누르신 다음에 전체 선택하신 다음에 출력을 하시면 되는데, 인쇄 형식이 일반 출력, 양면 출력, 양면 출력에 표지 뒷면이 여백인 출력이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고요. 인쇄 내용도 표지와 내용이 출력할 거냐, 내용만 출력할 것이냐, 교과평가도 평가란 기본으로 할 것이냐, 평가란을 넓게 할 것이냐 라는 걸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설정을 모두 마무리하신 다음에 출력을 하시면 됩니다. 종합일람표를 출력해 보겠습니다. 종합일람표를 클릭하신 다음에 조회하시고 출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선생님께서는 교과평가 입력, 창의적 체험활동 내용 입력, 행동특성 및 종합의견 입력, 그리고 학교 생활기록부의 자료 반영 검증을 하신 다음에 통지표 출력과 종합일람표를 출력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선생님께서 학년 말 생활기록부 작업을 모두 마무리하셨다면 이제는 마감 처리를 해야 됩니다. 마감 처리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에 자료 반영이 있어요. 클릭하시면 조회하시고요. 마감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마감 되었죠? 그리고 마감 관리가 있어요. 클릭하신 다음에 조회하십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마감이라고 되어 있죠? 마감된 것들을 체크하셔서요. 마감 하시면 학생부 마감이 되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거는 제가 마감할 수 없겠죠? 그리고 생활통지표에 통지표 자료 반영 및 반마감 관리가 있습니다. 클릭하시고요. 조회. 여기 반별 마감이 있습니다. 반별 마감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통지표 마감 관리가 있습니다. 여기서 조회하시고요. 보시면 또 여기 마감이 있잖아요. 체크하신 다음에 마감 하시면 반별 마감이 됐고 통지표도 마감이 되었습니다. 지금 두 개의 반이 아직 마감이 안 됐는데요. 이 두 개 반이 모두 다 마감이 된다면 저는 생활기록부에 마감 관리에서 조회를 하신 다음에 모두 체크를 하시고요. 마감이 다 됐다라는 전제입니다. 승인 요청을 하셔서 4단 결재를 올리면 됩니다. 학년 부장님이시라면 모든 학급이 검증이 되었고 반별 마감이 되었고 학생부 마감이 되었다면 이제 승인 요청을 해야 됩니다. 학생부 마감 관리에 조회를 누르신 다음에 전체 선택을 하시고요. 승인 요청을 클릭하세요.
저는 3단 결제밖에 없는데 우리 학교는 이거는 4단 결제를 하는 거라서 결제자를 따로 별도로 지정하겠습니다. 먼저 교무선생님, 그리고 교감선생님, 교장선생님 4단 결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제서는 모두 4단 결제로 지정했고요. 저는 3학년이기 때문에 3학년을 체크합니다. 그러면 상세 조회가 떠요. 모든 반을 다 조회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회할 수가 있어요. 자, 닫고 나서 이제 상신을 올리시면 됩니다. 이 업무는 학년부장 선생님만 하시면 됩니다.